영상이라서 다양하게 좀 네.
그래요?
제가 캡처할 거라서.
쵸단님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전달식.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우와, 유디티.
오일실 패치다.
우와, 우와, 우와.
어떠신지요?
저, 제가 항상 품에 가방에 가지고 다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일, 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네, 오늘 좀, 네, 알겠습니다.
또, 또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미나리 있나요? 네. 아, 이거 사과 듬뿍. 우와, 여기 모르겠다.
아, 고기 냄새. 아이씨.
와, 덥다. 너무 덥다. 와, 실화냐, 씨. 이십칠 도. 김치를 안 샀네, 씨. 아. 아우, 더워. <clears throat> 날씨가 장난 아니야, 벌써.
야, 한 번에 못 먹겠네. 음. 아이고. 와.
미쳤네. 올킬. 다 죽어, 이 새끼다. 야, 이 새끼 강력하네, 이거. 안 죽네. 먹고 들어오면 다 죽어있겠지. 아, 아, 아. 과연 안에 벌레들이 다 죽었을 것인가? 여기도 겁나 많은데. 오, 에프킬러가 효과가 좋긴 좋네. 오메. 으이씨.
그래서 그런 건가 늘 어렵다니까.
We
We've become bored with Shakespeare things. It's a laugh. We find many viewers leave him on all night for comfort.
You're crazy, you know that?
Well, for me, there is no there is no difference between a private life and a public life. My my life is my life, is the Truman Show. The Truman.
크게 나오네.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거야, 이거? 어이, 새끼. 야. 물가루 보내줄게. 일로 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물가루 가자. 어야. 자, 잘 가. 왜 나오냐 또? 일부러 나온 건데 내가 넣어준 거야? <laughs> 미안하다. 오씨.
아. 아. 저 옆에 사이드가 전부 밀봉이 돼갖고 안에 치즈하고 땅콩잼하고 딸기잼하고 다 녹았는데 안 새.
깨끗하게. 너무 덥다. 에어컨은 빵빵하게 틀어야지.